한 달 좀 전에 위수한테 갑자기 연락이 와서 게스트를 해달라고 연락이 왔었거든요. 위수는 제가 원래 제 친구를 통해서 소개를 받아서 좀 이렇게 친해지게 됐는데, 사실 그 전에 이제 어떤 경연대회를 통해서 위수를 본 적이 있어서 그래서 그냥 되게 음악 좋고 잘하신다 이렇게 알고만 있었다가 친구를 통해서 친해졌는데 음악이 너무 좋잖아요. 네, 그래서 저도 팬의 마음으로 여기 왔거든요. 그래서 이따가 한 곡 저는 이제 더 들려드리고 저도 뒤에서 같이 보려고 하거든요. 네. 제가 2년 정도를 밴드로 활동을 했습니다. 위아영이라는 팀으로 활동을 했는데 오늘이 처음이에요. 이렇게 혼자 무대를 쓴 게 거의 한 제 대학교 다닐 때 BGM을 좀 깔아야 될 것 같아서, 네. 그래서 학교 다닐 때 막 그렇게 이렇게 공연을 했었는데, 그래서 오늘 사실 좀 잘할 수 있을까 되게 긴장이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. 원래 긴장을 잘 안 해요, 제가. 여기 제 공연에 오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긴장 잘 안 하잖아요. 그쵸? 근데 긴장이 좀 돼서 두 번째, 그러니까 마지막 곡 하나 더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를 드릴 건데, 다만 널 사랑하고 있어라는 노래 아세요?
네.
아세요?
네.
같이 부를까요?
네.
같이 부를 수 있겠죠?
네.
그러면 제가 좀 긴장이 덜 될 것 같아서. 네. 그러면 다만 널 사랑하고 있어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곡이 많이 남은 것 같아요, 뒤에. 네, 그래서 여러분들 더 좋은 노래 많이 듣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김경민이었고요. 저도 이제 곧 솔로 앨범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두근대는 마음으로 너와 손을 잡은 채로 혼자 걷는 이 길을 너와 걷고 싶어. 너와 하고 싶은 게 참 많아. 나에게만 웃어주고 또 나에게만 잘해주면 좋겠어. 나 혼자만의 착각은 아닐 거야. 이젠 내게 모든 걸 말할게. 같이 부를 수 있죠? 널 듣고 만지고 싶어.
근데 넌 아마 모를걸.
가끔은 못된 생각도 할 때가 있어.
할 때가 있어.
나만큼 널 생각할 놈 없을걸. 이젠 내 맘을 알아주라. 이젠 너에게 다가갈게. 다만 널 사랑하고 있어. 널 듣고 만지고 싶어. 근데 넌 아마 모를걸.
근데 넌 아마 모를걸.
가끔은 못된 생각도 할 때가 있어.
할 때가 있어.
나만큼 널 생각할 놈 없을걸. 이젠 내 맘을 알아주라. 널 듣고 만지고 싶어. 근데 아마 모를걸. 가끔은 못된 생각도 널 보며 할 때가 있어. 나만큼 널 생각할 놈 없을걸. 이젠 내 맘을 알아주라. 이젠 너에게 다가갈게. 다만 널 사랑하고 있어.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. 네, 나중에 또 볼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